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TV입니다. 오늘은 파수꾼 리그 이제 스타터로 선택한 점화 사술 폭발 빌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가이드 해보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간단한 가이드이기 때문에 참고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좀 세세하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아마 빌드를 따라 하신 분들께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점화 사술 폭발 빌드의 장점과 단점을 먼저 보자면, 장점으로는 나름 시원시원한 매핑, 스타터로도 사용 가능, 컨트롤에 조금 더 집중이 가능하다. 단점으로는 보스전에서의 two button, 최대딜을 위해서는 1초간 기다려야 한다는 등 이제 여러가지 장점 및 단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사술 폭발, 그러니까 점화 사술 폭발 빌드는 점화 빌드 중에서 상당히 상위에 속하는 좋은 빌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술 폭발 같은 경우에는 저주가 걸린 적에게 그 저주를 제거하면서 데미지를 줍니다. 저주로 인해 쌓인 멸망 수치, 5당 상태 이상 피해 및 적중 피해를 증폭시키며 발동 시 저주를 제거하게 되면 광범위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전이나 단단한 레어 몬스터를 상대할 경우에는 직접 저주를 시전한 다음 사술 폭발을 써주어야 가장 높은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저주를 직접 시전해야지 멸망이 쌓입니다. 그러면 이제 매핑 시에 계속 저주를 써줘야 하나요? 라고 물으실 수가 있는데요. 매핑 시에는 신성모독 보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신성모독 보조로 이제 저주 한 개를 오라 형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사술 폭발만 이제 앞에서 사용해줘도 그 오라로 적용된 저주가 터지면서 어느 정도 매핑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무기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타터로 사용하다 보니 쉽게 구할 수 있는 무기를 사용했습니다. 거래소에서 카오스 주문 skill gem 레벨 플러스 1을 필수로 넣고 화염 피해 증가, 화산 피해 증가, 주문 시전 시 화염 피해 추가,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지속 피해 증가 등을 포함하는 무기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무기들은 최대 3카오스 정도 사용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접두나 전미 쪽에 이제 비어있는 아이템을 좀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다른 옵션을 붙여주는 게 더 좋습니다. skill gem으로는 악의, 지속 피해를 이제 증폭시켜주는 오라, 신성한 축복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 이렇게 사용했는데요. 이제 신성한 축복 보조가 조금 여러분한테 생소할 수도 있는데, 오라를 이제 키려면 마나를 점유를 해야 되잖아요. 하지만 이걸 사용하게 되면은 점유하지 않고 마나를 그만큼 소모해서 지속시간이 있는 버프로 바꿔줍니다. 근데 이제 마나 점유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생명력 전환 보조를 같이 달아가지고 빡빡한 마나 통해서 이제 마나를 소모하는 게 아닌 생명력을 소모해가지고 이제 버프를 활성화시켜줍니다. 보스전에서만 이제 간간히 이 악의를 켜주시면 되는데요. 사용 시 생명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포션을 바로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신념의 파도, 육체와 돌, 주문 토템 보조를 사용했는데요. 신념의 파도는 화염 노출을 유발시켜서 원소 저항을 더욱더 줄여주고요. 주문 토템 보조는 신념의 파도를 사용하는 토템이 이제 나와서 대신 신념의 파도를 써줍니다. 육체와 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래태세로 사용하는데요. 주변적 실명 유발 및 원거리 적에게는 받는 피해 감폭 효과를 가지고 있는 방어형 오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는 이제 도이드리의 멸시를 사용했는데요. 장착된 저주잼 레벨 플러스 2, 원소 피해 증가 및 적에게 걸린 저주 하나당 적중 및 상태 이상 피해 증가. 이제 현재 이 빌드는 3개의 저주를 사용하기 때문에 피해 증가 효과도 나름 괜찮습니다. 스킬잼으로는 이제 인화성, 적의 화염 저항 및 점화 확률 증가, 인화성이 걸린 적에게는 이제 또 점화 확률이 25% 증가하게 됩니다. 효과 범위 증가 보조, 이제 인화성의 범위를 증가시키고요. 그 인화성 범위가 증가하면서 사술 폭발의 폭발 그 범위도 늘어나게 됩니다. 화염질주 이동기로 이제 쓰고 있고, 원소의 순수함, 모든 원소 저항 증가 및 원소 상태 이상 면역. 이제 저는 이 원소 상태 이상 면역이 정말 크더라고요. 플라스크에서 챙길 수도 있긴 하지만 플라스크에서 챙긴 건 솔직히 한계가 있어가지고 저는 원소의 순수함을 사용했습니다. 요 밑에서는 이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자면, 인화성은 보스전이나 레어 몬스터처럼 좀 단단한 몬스터와의 전투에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원소의 순수함이 싫으신 분들은 결의 같은 방어 오라를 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상태 이상 면역 덕분에 원소의 순수함을 사용했습니다. 덕분에 저항도 지금 상당히 널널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목걸이와 반지입니다. 스타터라서 이제 딱 보면은 생명력이랑 저항밖에 볼 거 없습니다. 반지도 그렇고 목걸이도 그렇고 이제 원소의 순수함을 또 사용하다 보니 저항도 널널해가지고 뭐 우선은 대충 끼셔도 좋습니다. 어차피 스타터니까요. 너무 좋은 물건 뭐 딱히 없을 겁니다. 민첩이나 힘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스탯이 이제 붙어있는 액세서리를 쓰는 게 저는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하고, 이런 쌍보석 반지보다는 무보석 반지 등을 사용해서 스킬잼을 하나라도 더 끼울 수 있는 게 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은 장작입니다. 화상 피해가 높은 매물로 이제 구해주시면 되는데, 그곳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자본 상황에 따라서 좀 타협하시면 되고요. 있으면 좋긴 하지만 없어도 됩니다. 저도 이제 첫날에는 사용하지 않았고 둘째 날 들어와서 그냥 장작 하나 구매해봤거든요. 꼭 필수는 아니니까 이제 그 부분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화염의 망토를 사용했는데요. 피격시 물리피해 20%를 화염 피해로 이제 받기 때문에 화염 저항이 높다면 어느 정도 그 데미지 감소 효과도 있고, 점화 지속시간 증가로 한번 걸어두면 더 오래 도망다닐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점화가 지속되는 동안에는 데미지가 저희가 이제 추가 데미지 넣고 싶어도 딱히 그 방법이 없거든요.
그리고 타뷸라라사, 아무 옵션도 없는 6링크라서 이제 뭐 다른 거 구하기가 힘들면은 타뷸라라사가 제일 무난하고요. 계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레벨 카오스 피해 추가 보조 적용, 이제 모멘체에다가 사술 폭발을 하면은 최대 7링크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대신에 마나를 소모하지 않고 생명력을 소모해서 이제 그 장착된 스킬을 발동할 수가 있고, 대신에 최대 생명력이 10%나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유 갑옷으로는 이제 위 3개 중에서 하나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gem 색깔에 맞는 타락 6링크 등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스킬 gem으로는 사술 폭발, 이제 점화 확률을 90%까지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인화성으로 인해서 이제 명중시 점화 확률이 25%가 추가되거든요. 하지만 보스나 이런 애들은 효과가 3분의 1 정도밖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90%까지 맞춰주면 최대한 효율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상 피해 보조, 점화확산 보조. 점화확산 보조는 이제 점화를 확산시켜 매핑에 도움이 되고요. 벌어지는 상처 보조, 치명적인 상태 이상 보조 전부 다 그냥 화상 데미지 올리기 위한 보조gem들이고, 마지막으로 연소 보조가 있는데 점화확률 25%의 효과, 그리고 이걸로 점화시키면 저항 감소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장갑입니다. 암여우의 함정을 사용했는데요. 저주 스킬 시전 시 장착된 저주가 자동으로 발동되며 추가 저주 플러스 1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화성을 직접 사용하시게 되면 여기 이제 장갑에 장착된 저주가 자동으로 발동이 됩니다. 그때 마나 소모도 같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저는 인화성과 함께 발동될 저주 1개와 오라로 사용할 저주 1개, 이렇게 저주 두 가지를 넣어 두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응징을 넣어 뒀는데요. 적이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이제 받는 피해가 상당히 많이 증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오르는 저주라고 할 수 있죠. 인화성 시전 시 이제 같이 시전되고요. 보스 및 레어 몬스터 잡을 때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라로 사용하는 스킬인데요. 쇠약화 혹은 시간의 사슬을 사용합니다. 오라로 시전할 방어용 저주로서 쇠약화는 적이 주는 피해 감폭, 시간의 사슬은 적의 동작 속도 감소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취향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쇠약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받는 피해 감폭도 있긴 하지만 그 시간의 사슬이 민첩잼이다 보니까 민첩이 지금 딸려서 20레벨까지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레벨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쇠약화를 쓰고 있고, 민첩을 챙길 수 있으면 그때 가서는 시간의 사슬로 이제 바꿀 예정입니다. 신속모독 보조, 이제 저주를 오라로 바꿔주는 보조잼이고요. 이제 마나 점유하면은 그냥 오라 키듯이 킬 수 있습니다. 효과 범위 증가 보조, 이제 그 쇠약화나 시간의 사슬 효과 범위를 늘려줍니다.
자, 다음은 벨트입니다. 가죽 벨트나 명계 조임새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다른 악세랑 마찬가지로 부족한 저항 및 힘, 민첩을 챙겨주는 게 좋고요. 생명력이나 에너지 보호막도 높을수록 좋습니다. 이제 명계 조임새를 사용하면 심연주어를 사용하시게 될 텐데 차원 능력 획득 옵션이 이제 좀 필요한 편이고요. 그 외에는 생명력이나 스탯 등으로 좀 구해주시면 됩니다. 데미지 관련 옵션이 붙어도 나름 쓸만합니다. 자, 장비 마지막 신발입니다. 역시나 다른 레어템들이랑 비슷하죠. 생명력과 이동속도가 높은 게 좋고요. 저항은 아마 충분하실 겁니다. 다른 레어템에서도 저항을 너무 많이 챙겨가지고 카오스 저항이나 이제 그런 스탯을 맞춰주는 게 좋고, 카오스 저항 베이스 아이템을 쓰셔도 좋습니다. 스킬gem으로는 강철 피부, 이제 결의를 사용한다면 바알 용암 방패도 좋은데 저는 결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강철 피부를 사용하고 있고요. 지속시간 증가 보조로 강철 피부의 지속시간을 증가시켜줍니다. 그리고 저는 시즌 초에는 사망시 지원 보조랑 이제 포탈을 무조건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시즌 초 아이템이 갖춰지기 전에는 저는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몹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 많이 누우실 거예요. 하지만 전장으로 바로 복귀할 수 있다는 게 그 시간 단축이나 매핑 속도 그런 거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사망시전이랑 포탈 사용하기가 싫으신 분들은 이제 신비학자의 낙인과 화염쇄도를 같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보스전에서 이제 신비학자 낙인을 써두면은 화염쇄도가 이제 써주는데, 화염쇄도가 사슬 폭발로 인한 점화 데미지의 25%를 추가로 데미지 입혀줍니다. 다음은 플라스크 소개입니다. 우선 생명력 플라스크, 이제 타락한 피면역을 꼭 붙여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화강한 플라스크, 방어도 증가가 되고요. 방어도 증가 옵션도 같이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은 플라스크, 이동속도를 증가시켜주고 역시나 이동속도 증가 옵션을 같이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나 플라스크인데요. 인내의라는 접두 효과로 이제 지속적으로 플라스크가, 그러니까 마나가 계속 회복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셀케 빌드다 보니까 마나 소모가 조금 커서 마나가 부족한 경우가 분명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로 계속 마나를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 이외에는 이제 하이브리드 플라스크 혹은 뭐 휘안석 같은 그런 특수 플라스크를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안 쓰는데, 이번에 그 다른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하이브리드 플라스크, 그러니까 스킨 이제 그거를 먹어가지고 그냥 그거 쓸 겸 겸사겸사 해서 쓰는 거지. 저도 곧 바꿀 겁니다, 이거 다른 걸로. 자, 다음은 전직 어센 소개입니다. 오컬티스트로 이제 전직을 하며 2차까지만 찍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3차랑 4차 때 찍는 이 공허의 들불과 고사시키는 존재가 이제 빌드업을 해야지 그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옵션들이라서요. 우선은 1차와 2차까지만 찍어서 저도 사용했는데, 어떤 걸 찍느냐면 이제 첫 번째로 악담, 추가 저주 1개, 저주 효과 증가, 그리고 악담 추가, 그리고 부정한 꽃, 사술 방지 적에게도 저주를 걸 수 있고 저주 걸린 적 처치 시 시폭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인화성과 응징을 사용하면은 그 사술 폭발 썼을 때 인화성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응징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변적 시폭 효과도 그대로 남아있고, 저주 오라 형태에서 이제 사술 폭발을 썼을 때에도 사술 폭발을 쓰면은 오라로 형성된 저주가 순간 사라지긴 하지만 다시 생기기 때문에 그 주변적 이제 시폭 효과를 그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두 개는 검은 화염 반지를 구매해서 카오스로 전환하면은 이제 빛을 발하는 노드들인데요. 물론 그 이전에도 고사시키는 존재의 카오스 저항 등은 이제 쓸만은 합니다. 그래서 뭐 굳이 안 찍을 필요도 없고 가능하면은 또 찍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 소개입니다. 우선 패시브 노드 소개에서 가장 핵심은 멸망의 날인데요. 저주 직접 시전 시 이제 1초 후에 최대 멸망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사술 지역, 그러니까 저주 지역을 생성하고 1초 후에 최대 멸망이 이제 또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수확 같은 거 할 때 그 몬스터들이 그 태어나잖아요, 씨앗에서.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기 직전에 인화성을 써두면은 걔네들이 태어나면서 최대 멸망의 인화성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 금고 열 때나 그럴 때는 미리 써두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 이외에는 화염 피해 관련, 생명력 관련, 지속 피해 관련, 저주 관련, 원소 피해 관련을 찍는데요. 이제 이쪽에 있는 화염 피해, 요 뭐 최대 멸망 뭐 플러스 10, 그리고 이쪽에 지속 피해 배율, 이쪽에 이제 마나 점유, 화염, 요 생명력, 이 원소 피해, 이 생명력, 이 원소, 이 생명력하고 이거 스킬 소모 감소, 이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스킬 소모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그리고 뭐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생명력, 마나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되고, 이 중에서 저는 조금 더 좋았던 게 여기 있는 저주 노드, 저주받은 적 처치 시 생명력 회복, 이것도 생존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왜냐면 무조건 저주받은 적을 처치하는 게 보통 주가 되기 때문에 이게 생존에 도움이 많이 되고, 최근 4초 이내 저주받은 적 명중 시 초당 생명력 2% 재생, 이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생존에 있어서. 뭐 도트딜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커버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이 노드도 괜찮습니다. 물론 나중에 템이 갖춰지면은 뭐 이거 하나 정도나 찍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초반에는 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숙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모아 놓을 테니까 나중에 숙련 같은 거 이거 찍으실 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jewel 소개입니다. 이런 화상 빌드는 군주얼이 정말 필수거든요. 군주얼로 넘어갈수록 군주얼로 데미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화염 대형 군주얼을 사용했습니다. 우선 한 개만 챙겨뒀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우선 챙길 게 도리안의 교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원소 피해를 생명력으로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그 생존에 관련된 노드가 있긴 하지만 이 도리안의 교훈으로도 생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 정도는 챙겨두는 게 좋고, 그 이외에는 이런 불타는 광채처럼 화상 피해 효과 범위 증가 이런 거 꼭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하는 jewel은 고유 jewel은 딱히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정복자 효율 끼고 있긴 한데 사실 이거 그냥 액트 미면서 이제 받은 거 그냥 계속 끼우고 있는 거지 필요 없고요. 버려도 되고, rare jewel에서 이제 챙기는 옵션으로는 뭐 최대 생명력, 부족한 스탯, 뭐 지속 피해, 상태 이상 피해, 뭐 가속, 뭐 주문 시전 시 뭐 화염 피해 추가, 뭐 화상 피해 증가 등 이제 그런 옵션 등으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스타터에서의 빌드업, 이걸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처음에는 위치로 이제 캐릭터를 생성하시면 되고요. 면제 혹은 화염벽, 신성한 화염 토템으로 3장까지 클리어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제 쓰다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화염벽이랑 신성한 화염 토템을 썼는데요. 혹시 면제로 미실 분들은 이 옆쪽에 보시면 인내 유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3개 있거든요. 이 소환수 피해 관련 노드 이렇게 3개만 더 찍어주시면 면제로도 어느 정도 액트 미는 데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3장까지 가시면 이제 도서관이라고 퀘스트가 있어요. 도서관 퀘스트. 거기를 클리어 하신 다음에 사술 폭발 빌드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도서관 퀘스트를 모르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한번 잠깐 찾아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클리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염벽이랑 신성한 화염 토템으로 쭉 밀다가 6장에서 6장 가면은 모든 skill gem 다 살 수 있거든요. 6장에서 갈아타긴 했는데 3장에서 도서관 퀘스트 깨고 갈아타는 게 아마 더 편할 겁니다. 도서관 퀘스트 전에는 이제 사술 폭발로 사용할 4링크템을 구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술 폭발, 화상 피해 보조, 점화확산 보조, 치명적 상태 이상 보조, 이제 파파빨초 4링크 하나 구해두시면 아주 요긴하게 쓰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skill gem 칸이 남으면 화염벽도 4링크, 이제 도서관 퀘스트 깨고 나면은 화염벽도 링크 달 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염벽도 같이 사용해 주시면은 액트 10까지 미는 데는 큰 무리 없이 클리어가 가능할 겁니다. 자, 이상으로 3.18 파수꾼 리그 스타터 빌드로 사용한 점화사술 폭발 빌드에 대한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검은 화염 반지 구매 후 카오스로 전환해서 넘어갈 예정이며 지금 현 상태로도 빨간 맵까지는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저쪽 위쪽에 뭐 16tier에 뭐 막 사로잡힌 보스 뭐 이런 거는 아직 많이 힘들고요. <laughs> 그 이전에 다른 빨간 맵 한 15tier 그냥 일반 맵 정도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정보 혹은 이런 빌드 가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